이월 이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슨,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시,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전하는 사역을 해오시던 예수님께서 드디어 십자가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시작점은 다름 아닌 제자들의 신앙 고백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가게 될 십자가의 길을 밝히 드러내실 계획이었는데요. 그 전에 함께하고 있는 제자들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 믿음을 고백하는 이들을 통해서 당신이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지를 드러내시고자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내용을 우리 함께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리가 자신을 누구라고 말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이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라고 말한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대답들은 모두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하는 대답들이었죠. 그럴 거다 하는 거죠. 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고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제자들에게 또 물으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보셨는데 이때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그리스도입니다 하는 뜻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즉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고백한 거죠. 예, 무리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 몰랐기 때문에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이렇게 말을 했지만 베드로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마태복음의 경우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은 좀 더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는 동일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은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리스도, 즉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라고 믿는 이 고백이 바로 신앙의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의미하고요. 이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런 중요한 신앙 고백을 베드로가 했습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드디어 그 고백을 듣고 난 후에 자신이 어떤 일을 하실지에 대해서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자신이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신 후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예고해 주셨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예수님께서 가야 할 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어떤 길을 가시는지 처음으로 밝혀주셨습니다. 이제 이전과, 이전에 해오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예수님의 사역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시점이 바로 이 여기 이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의 길을 밝히 드러내시면서 자신이 고난받을 것, 죽임을 당하고 사야, 살아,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예고해 주시면서 제자들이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 이것이 바로 어, 제자들이 가야 되는 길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가야 할 길을 밝혀주시면서 제자들이 어떤 길을 가야 되는지를 밝혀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구원자로 믿고 따르는 제자의 길을 알려주시면서 자, 그 제자의 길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신이 가는 그 고난의 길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놀라운 역설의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지키고자 십자가를 외면하는 자들은 죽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십자가 앞에 생명을 내어놓으면 도리어 목숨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사는 길, 그 길을 알려주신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시게 될 십자가의 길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그 십자가의 길을 알려주시는 거죠. 이 길을 걸어갈 때에 산다. 만약에 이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죽는다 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누구인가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가신, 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다 하는 거죠. 예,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사실 이 부분을, 어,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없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말씀하시는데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누구든지 내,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만약에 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길을 걸어가지 않고 그리고 예수님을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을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그 하나님 앞에서 또 거룩한 천사들 앞에서 예수님도 그 사람들을 부끄러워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는 예, 예수님의 마음과 또 이 길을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을 고백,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가야 하는, 영광스럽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가야 된다는 말씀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해주고 계신 거죠. 예, 그리고, 어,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도 있으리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이 내용은 다음에 나오는 예수님께 일어난 이 사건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 내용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내용은 뭐냐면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변모하신 그런, 어, 사건을 의미하는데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쭉 나옵니다. 먼저 이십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갔다. 예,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그 고백에 대해서, 그 고백 위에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한 팔 일쯤 됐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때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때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가? 이십구 절 말씀이 나오죠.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의 외모가 변화됐다는 거죠. 어떻게 변화됐냐? 옷이 하얗게 되고 광채가 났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요, 두 사람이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말을 했다는 거죠. 그들이 누군가? 삼십 절 말씀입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다. 어, 옷이 휘어지고 광채가 난 그 변화된 예수님께 예, 두 사람이 나타났는데 그 사람은 다름 아닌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이 두 사람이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더라는 거죠. 모세의 경우는 구약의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는 구약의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변화된 예수님과 대화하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들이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도 나옵니다. 삼십일 절 말씀 보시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했다. 어떤 대화를 했습니까? 곧 있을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지금 이 사건을 좀 잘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변화됐죠. 예수님이 여-, 완전히 광채가 나는 모습으로 변화됐습니다. 그리고 구약을 대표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대화 내용을 나눴습니다. 지금 이것은 예수님께 일어날, 어, 이 변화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예수님이 어, 이, 일어나게 걸어가시게 될 그 길이 영광 가운데 임할 것이라고 하는, 예, 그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거죠. 예, 그 내용이 지금 나오는 겁니다. 어, 이 모습을 누가 봤냐면 제자들이 봤어요. 예, 원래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계속 졸았는데요. 그런데 졸다가 이 모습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았다. 예, 어, 이 제자들이 목격하고 난 뒤에 어떻게 반응하냐면요. 삼십삼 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예, 이 영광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본 이 제자들, 그, 그 중에 제, 베드로는 초막을 짓고 여기 머무릅시다 라고 예수님께 제안을 합니다. 이 전혀 경험해 보지 못한 놀라운 그 광경을 보고 그것에 압도돼서 사실 자기가 뭘 말하는지도 뭘 보고 있는지도 알지 못하는 상태인데 이것이 천국과도 같은 그런 머무르고 싶은 마음이 든 거죠. 그래서 예, 예수님께 여기 머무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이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맛본 거예요. 아까 그 말씀했죠. 너희 중에 어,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과 연결해 본다면 사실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 맛보는, 맛보게 된 거죠. 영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가운데 변화된 모습으로 있으면서 마치 머무르고 싶은, 예, 천국과도 같은 그런 곳을 이 베드로와 어, 그 야고보와 요한이 경험을 하게 된 거죠. 예. 이때 이 하나님께서 등장하셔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삼십사 절 이후 보시면은 이 말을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이 덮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낼 때 나오는 거죠. 그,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나의 아들이라는 거죠. 그 사실을 확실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예, 이 모습을 통해서 쭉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이 구약의 모든 율법과 예언의 성취라는 것이 명확하게 선포되는 거죠. 그리고 십자가 죽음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난, 나타난 것이고요. 이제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이 걸어가게 되시는 거죠. 어, 오늘 내용 우리가 좀 잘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걸어가실 십자가의 길을 밝히 드러내는 계기가 됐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변화산 사건에서 나타나게 됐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요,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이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성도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마찬가지죠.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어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은 우리에게 적용되는 거죠. 우리도 각자 십자가의 길을 걸으면서 다시 오실 그리스도의 영광을 기다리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예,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잘 정리하면서 오늘 하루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각자 기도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기도 내용들을 귀 기울여 주시고 꼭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